아, 떨린다. 키 컸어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그대로 보세요. 시선을 어깨 쓱 이런 느낌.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아, 맛있어. 놀이공원 온 것 같은데? Good morning. <laughs> 지금은 바디프로필 촬영 당일 D-day가 왔습니다. 오! 어제는 너무 배고파서 일찍 잤고요. 오늘도 일찍 일어났는데 더 자려고 해도 지금 일곱 시 반이에요. 네. 그래서 아침 오늘 당일 눈바디 지금 바로 봤는데도 복근이 그래도 좀 보이네요. 아, 보건소 가서 인바디 재보려고요. 재고 와서 아침을 먹고 촬영 준비해서 갈 거예요. 아, 떨린다. <laughs> 보건소 다녀올게요. 안녕 여러분, 지금은 열 시 십칠 분이에요. 열 시 십칠 분. 아침에 보건소 갔다 와서 한숨 잤어요. <laughs> 촬영이 오후라. 그리고 짜잔! 드디어 제 사랑 로맨틱 브라운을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바프 때 아침에 뭘 먹었나 보니까 일곱 시에 현미밥에 젓갈 먹었고 열 시쯤에 식빵에 잼 발라 먹었더라고요. 근데 둘 다 없기도 하고 그때보다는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좀 당을 끌어올릴 정도로만 먹으려고 이거 가져왔어요. 하, 대박. 야! 이거 먹으면서 제가 인바디 재고 왔거든요. 근데 뭐 별거 달라진 건 없었고 일단 한 입. 음!
아, 맛있네. 뭐야. 아, 뜨거워. 짜란. 인바디를 재고 왔습니다. 근데 저 키 컸어요. 대박이죠? 키가 컸지 뭐예요? 난 평생 백육십삼인 줄 알고 살고 있었는데 일 센티미터나 컸어요. 이 자세가 바-, 곧아지면서 더 크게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이건 이거 같이 봐야겠다. 일단 체중은 오십일로 나왔고요. 골격근량은 이십이 점 오, 체지방량은 구 점 오. 근데 제가 일요일에 또 쟀잖아요. 그때는 체중이 오십일 점 이, 골격근량이 이십이 점 칠, 체지방량이 구 점 오. 그러니까 사실 <laughs> 이번 주에 무탄이랑 했던 게 큰 의미는 없었다. 근데 그래도 드라이하게 보이기 위해서 했으니까. 근데 이거 보세요. 영 점 이 정도는 오차 범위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진짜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무탄이 의미, 아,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탄수화물의 존재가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라는 걸 제가 이렇게 몸소 증명을 했고요. 그래서 어, 뭐야, 근육량만 수분이 빠지면서 제 생각에는 이 차이가 생긴 것 같은데 근육량만 빠지면서 체지방률은 똑같이 십팔 점 육으로 똑같아요. 사실 인바디는 별로 크게 감흥이 없고 저는 <laughs> 키가 컸다는 사실에 매우 매우 지금 기쁩니다. 아싸, 나 백육십사다. 음, 이제 이거 먹고, 음, 한 시까지 스튜디오 가야 되니까 가-, 가까워요. 한 열두 시 반쯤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또 소품 살 거 있어서 한 열두 시 이십 분쯤 나가고 이제 조금만 더 앉아있다가 씻으면 될 것 같아요. 짐도 어제 다 챙겨놔가지고 잘 챙겨서 스튜디오장 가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준비는 다 했고 이거 혹시 몰라서 다른 속옷도 하나 챙겼고요. 이거 헤어 scrunchie 우정 촬영 때 혹시 쓸까 싶어서 몇 개 더 챙겼고 그다음에 이거 오늘 아침 마켓컬리로 이거 와인잔 왔어요. 그래서 와인잔이랑 와인잔이랑 같이 먹을 쓸 콤부차. <laughs> 이거 하나밖에 안 남은 건데 가져가려고요. 이거랑 그리고 촬영하면서 틈틈이 먹을 초콜릿 이렇게 챙겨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서 옷 입고 가볼게요. 안녕! 의상 엄청 많다. 대박. 제가 먼저 와서 저 의상 갈아입고 메이크업 먼저 받을 거예요. 따르라라따. 대박, 초콜릿. 음, 펌핑을 해볼까? <laughs> 뭐야? 인사하심?
언니 먼저 뭐 찍는다고?
란제리. 반쪽만 나온다. 야, 자동 블러 처리인데?
저기라고 하셨죠? 란제리.
이거.
레드로 들어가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너무 까만 의상이시죠?
음. 네, 맞아요.
그때 레드 하셔도 좋으시겠다.
좋아요, 좋아요. 생기가 생겼다.
<laughs>
오, 이쁘다.
밑에는 C컬로 막 이렇게 들어갈 거고 웨, 위에만 웨이브 좀 넣어.
음. 네네네. 예쁘다. 뭔가 제가 생각했던 대로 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시네요. 여러 번 찍었다 그러면 비교가 되니까 조금 더 입술이 빨개져 보이시네.
음. 첫 번째 컨셉. 이씨, 복근 안 보이네.
입술만 좀 진하게 하신 것 같고 눈화장은 그렇게 진하게 안 하신 것 같아요.
완전 머리도 제가 원하던 거. 약간 빅토리아 시크릿 같은데?
눈화장이 진하게 하고 입술은 한 번씩 하고.
Go go!
네, 센터 한번 써보시고.
네.
거울 보이세요?
네.
오케이. 밝기는 요 정도 톤 괜찮으세요?
오... 조금 더 발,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지금 음 그러면은 지금 우선 기본 컷을 요 라이트로 가고 아까 말한 것처럼 메인 컷은 벽으로 붙어가지고 그림자 세게 지게 하드 라이트로 갈게요.
저 사실 호리존에선 처음 찍어봐가지고. 음. 네.
갑니다. 좋아요. 오케이. 골반 약간 더 돌릴 거예요. 그렇죠. 스톱. 자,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선만 쓱 옆으로.
좋아요. 더 엉덩이 좀 더 밀어주면서 쓱 스컷 내려올 거예요. 스톱! 오케이. 편하게 하시고.
와,
지금 내리는 게 뭐냐면은 처음에
턱 더 확 들어볼게요. 눈도 내리까시고 오른쪽 팔꿈치 볼게요. 이렇게 해서 턱을 확 내릴 거예요. 여기를 밑에 보세요. 그렇죠. 무릎 살짝 내리고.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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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딥 스쿼트 하듯이 힙을 쭉 밀어볼게요. 뒤로. 그렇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틀어서 힙 쪽 쓱 내려다보시고.
지금 예, 네, 그리고 다리, 그래서 허리를 쭉 거기서도 뽑아줘요.
괜찮아요?
그리고 몸이 거의 저쪽일 거예요. 고개만 이렇게 한번 떨궈볼게요. 아까처럼.
떨구라고요?
네, 뒤로 머리가 약간 내려오게. 그렇죠. 눈, 눈동자 카메라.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얼굴 더 저쪽으로. 그리고 눈만 여기 흘기듯이. 그렇죠. 그래서 약간 짚어줄 거예요. 어깨 살짝 내려주시고. 힘드실 거예요. 자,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표정 좋고 상체 살짝 틀어서 발끝 내려다 보실 거예요.
어, 이쁘다. 오, 이뻐.
눈동자만 카메라.
역시.
오케이, 내려오시고요. 저거 여기도 땡기고 종아리 땡기고 발등 땡기고 그리고 여기가 아파요.
다음 날이 더 아프잖아요.
일단 <laughs> 당장.
지금 그 느낌 그대로 이렇게 해서 살짝 쓱 내려다보시고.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그대로. 그 느낌도 좋아요. 이제 팔 좀만 당겨오시고 다리 약간 더 좁히고, 아니 아니 좁히고 이 상태에서 힙만 눌러줄 거예요. 요 팔 살짝 이렇게 구부릴게요. 왼손. 아, 오른손. 팔 약간 아니 아니 쭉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만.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자, 힙 더 쭉 밀어줄 거예요. 그렇죠. 상체 튼 김에 뒤꿈치 다시 한번 쓱 내려다보시고. 좋아요. 어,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얼굴 그대로 눈동자만 딱 카메라 흘기듯이.
아, 좋다. 오, 이거 좋다.
이쁘죠?
이거 좋다. 아, 이것도 좋다. 아, 최고 진짜.
<laughs> 지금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기대도 되고, 네, 기대고 이...
오케이, 갈게요. 시선을 얼굴이 어둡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시선을 그 손끝처럼 내려. 오케이.
어... 에... 예쁘다.
진짜.
Good job.
심지어 원본이에요 이게.
와우.
그니까.
이거 진짜 잘 나왔어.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진짜 잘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
야, 바톤 터치.
나야?
바톤 터치. 안녕. 안녕. 저는 끝났고 얘 의상 하나 남았고.
응. 다른 사람 같아.
좋아요. 우선은 무릎 위만 나오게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해야 소고기 먹죠. 아, 노출돼야 돼.
엉덩이가 왜 이렇게 예뻐?
그렇죠. 그래, 여기가 딱 접, 여기 어깨 쓱. 그렇죠. 좋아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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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봉이 상큼한 게 너무 예쁘다.
바꿀 거예요. 그렇죠. 좋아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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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둘 다 힙이 강조되는 컷이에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갑니다, 갑니다. 좋아요. 지금 좋아요. 아, 가시죠. 이거 좋아요. 이 상태로 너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서로 쳐다볼 거고요. 침은 뱉으면 안 돼요, 이번에. 그렇죠. 좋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많아요.
아까 아까 한, 했던 대로 하면 되는 거구나.
에이. 그렇죠.
그 상태에서 짝이 아니야. 미소 씩. 그렇죠. 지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자, 눈 카메라 보면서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Good job, girl.
아, 예뻐.
자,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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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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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밥 먹으러 갑시다. 샌도 와요, 샌도.
귀여워.
큰일 났다. 녹음됐겠다. <laughs>
아, 여기도 한번 해줘.
소고기 먹으러 가자.
Let's go.
맛이야.
맛있겠지?
양심 먼저 먹어드릴게요. 냄새 봐. 보라방구. 이게 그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데 그거야.
어, 그니까. 샐러드 뭐? 어우.
이렇게 드레싱 듬뿍 있는 샐러드 좋다.
그니까.
오랜만 아니야? 음. 이런 에이드도 진짜 오랜만이야.
우는 거 아니죠?
아.
귀여워. 아, 저 대박.
저희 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짠! Cheers!
아, 해 먹고 싶다.
아! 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먹어봐야 돼. 맛있지?
와우.
딱 말해 소플러스야 여기야. <laughs> 음.
퀄리티는 여기가 진짜 맛있어. 와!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지금 모든 게 맛있고, 아, 뭔가 음.
음. 치즈도 있어요. 치즈.
미쳤나봐.
고기에 감싸서 먹어야 돼.
와. 지금 양쪽에 찍고 있는 거예요? 응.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우와! 맛있지? 명이나물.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짱? 짱죽.
역시 K 마무리는 탄수화물.
한번 맛, 맛보고.
그래? 아, 그래 해달라 그러자. 어, 뭐 엄청.
I love 사파탈.
맛있겠다. 음,
그쵸?
졸라 맛있어.
음, 졸라맨.
음! 미친.
먹고 오겠습니다.
음! 아이씨, 왜 이렇게 빨라?
되게 빠르네?
다시 찍자. 아이씨.
놀이공원 온 것 같은데?
빠당.
어, 이렇게 찍으면.